오늘 심플한 거 다르네.
나 이거 좋아하잖아.
그 레몬도 넣는 건가?
응. 응. 아, 가운데 놓자.
어디야?
저 꽃 받았어요.
전혀 안 듣고 있지.
꽃 받은 여자. 그건 조햇반. <laughs> 짜잔, 생일이라고 미역국을 끓임 받았다. 맛있겠다. 참치 미역국. 진짜, 진짜 맛있어. 내 취향이야. 나 소고기보다 이게 더 맛있어.
맛있지? 다 나야. 어머.
이거 먹었잖아.
너가 말아먹었잖아.
어?
너가 말아먹었잖아.
왜?
그때 왜 주문 이상하게 해가지고 네가 막 나한테 미안해하고 그랬었잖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햇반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그래? 진짜 무조건 파리바게뜨는 이 케이크를 먹어야 됩니다. 이게 뭐지? 무슨 블루밍?
Happy Blossom Love래.
진짜 크림 진짜 개 맛있고.
한 입 먹으면 해피해져.
해피.
많이 먹어야겠다, 해피하라고. 야, 말려!
따라 해볼 겁니다. 쉬인에서는 처음 시켜봐요. 원래는 테무만 썼었는데 옷은 쉬인이 더 낫다고 하더라고요. 첫 번째 이게 뭐지? 아, 셔츠! 체크 셔츠. 나름 지퍼 이걸로 돼 있는데? 오, 괜찮은데? 괜찮은데? 그냥 여름에 입기 좋은 얇은 셔츠? 약간 비치는 이런 재질의 남색 셔츠입니다. 괜찮지 근데 진짜. 봐봐. 또 오버핏 엄청. 이거 진짜 많이 보이는 거야. 테무에도 보이고 쉬인에도 많이 보이는 디자인인데 이거 한 3,000원?
와, 3,000원이면 싸다.
그치, 괜찮지? 이것도 넉넉하니? 오, 성공한데?
성공인데?
응, 진짜. 엑스라지입니다.
티셔츠는 진짜 예쁘다.
그렇죠?
나도 탐나.
그치, 어제 생일인데 못 쉬어서 오늘 연차 쓰고 홍대 놀러 갑니다.
어디? 아, 하나도.
이어서 올려주세요.
진짜 맛있겠다.
근데 이거 빨간 게 뭐야?
오, 참. 이번에는 제대로 찾아왔어요. 진짜 쾌적하네? 안녕하세요. 같아. 좀 춥네. 귀여운 거 많이 들어갔다.
이거 진짜 귀엽다.
그러게. 아, 왜 저래?
아, 야, 이거 진짜 귀엽다. 어머, 이거 진짜 예쁘다.
우미님 아니야? 아니구나. 맞나?
어, 맞아, 맞아.
얘 귀엽다, 이거.
아니, 너는 왜 이렇게 못생긴 거 지금 귀여워?
이것 봐. 이거 진짜 귀엽지?
해, 하나.
근데 얘가 나와야 돼.
우리 이거 하나씩 해볼까?
그럴까?
내가 또 같이 해줄게. 아, 진짜 의리 미쳤다.
근데 이거 샀고요. 귀엽죠? 그리고 이거는 치이카와 스티커. 일단 치이카와 스티커 한번 뜯어볼게요. 과연!
미쳤다!
야호!
야, 다시 돌아왔다, 집.
오늘 운 좋다.
집. 아, 이거 갖고 싶어.
아, 진짜 귀엽다, 피크민 옷. 아니, 얘가 받치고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않아?
아니, 이거 왜 하얀색은 없지?
<laughs> 그러게.
나 하얀색.
아니, 파란 피크민도 있으면 좋겠다, 이거. 귀여워, 파란 피크민.
아직 그래, 이래서 바쁜 애들은 안 돼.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노란 피크민 나왔습니다. 둘 다 똑같은 걸로.
뭐, 아니, 또 싼 디지몬을 발견.
아, 나는 파당몬.
갈망은 뭔가요? 너 이거 나온다.
어, 피오몬도 좋아. 팔몬도 좋아해, 나.
팔몬, 팔몬, 팔몬! 진짜?
응.
철회!
팔몬이야, 팔몬. 갖고 싶었는데, 팔몬.
헐, 진짜 귀엽다.
귀엽지?
어.
아, 귀여워. 근데 매지수 씨처럼 투명하진 않아.
그렇네.
응.
만족? 웃기다.
아니, 이거 진짜 이름이 왜 이래? 엘프의 짝짓기.
나 치킨가 너무
<laughs> 뭐야, 이거는? 친구에게 500엔을 빌려줬더니
남의 손으로 가버리.
담보로서 빌린 돈이 영수증 보내는 거지?
저기 남의 손으로 가버리.
아, 웃기다, 진짜.
진짜 귀여워. 얼마인지
아, 귀여워.
와, 진짜 예쁘다. 긴 머리가.
괜찮은데? 21,000원?
진짜 괜찮아. 야, 근데 여기 짧은 머리 있어.
아, 긴 머리야? 짧은 머리가 진짜 귀엽다. 와,
야, 얘랑 같이 두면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야, 이거 방금 피규어보다 더 비싸. 이거 캔모치.
이거 잘생겼어.
네. 냉미남.
잘생겼어. 아, 네, 뭔가 나는 캔모치는 좀 그렇게 생긴 게 좋아.
캔모치 굿즈.
착하게 생긴 게 좋아. 이쁘다, 이거.
그치, 개 예쁘지.
교복.
야, 쿠저 하나에 이렇게 나. 어, 진짜 호빵 같다. 근데 교복이 진짜 개 예쁘다.
이쁘다.
나 이거 사주라.
그럴까?
야.
와, 진짜 이쁘다, 언니, 이거.
와, 이거, 아, 싫어. 왜?
쟤네들 진짜 이쁘다.
우와, 야, 이거 바뀌었다. 아, 너무 못생겼어.
귀여워.
아, 그런 거.
젤라또 먹습니다. 갑자기.
먹는 미담은 뭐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너 무슨 호지차?
아, 나 호지차랑 뭐 레몬? 아, 뭐야, 토마토?
응.
그랬던 것 같은데. 오! 맛있어.
호지차가 무슨 맛이야?
야, 진짜 토마토랑 맛있다.
그치? 이게 이거 예쁘다.
진짜 웃기다.
예쁘다. 어, 진짜 이거 먹는 사람 왜 먹는지.
아, 진짜 귀엽다, 귀여워. 돌아와. 제발. 우리한테 애교 부리고 왔어.
아, 귀여워.
이게 진짜 노다지야.
진심.
아, 너무 귀여워.
이거이네.
근데 아, 귀여워.
어, 야, 이거 진짜 귀여워.
진짜 귀엽다.
야, 이거 진짜 귀엽다.
어, 씨.
아니, 한 번 더 해볼까?
내가 해볼까? 내가 해볼까?
어.
꽉 잡았는데? 개신남. 근데 이거 또 이렇게 여기 약간 막혔는데?
아니면 저,
어, <laughs> 안 할래. 생일 선물로 이거 뭐지? 거치대를 받아서 까보려고 합니다. 저에게 생일 선물을 주신 기땡냥 감사합니다. 제 구독자니까 보고 계시겠죠? 요즘 안 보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봐주면 좋겠다. 좋아요도 눌러주면 좋겠다. 오! 이렇게 돼. 가볍다. 이렇게 들고 다니고. 오! 블루투스야! 이게 착착 하면 되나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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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은데. 감사합니다.
우와.
좋은 브이로그 많이 올리겠습니다. Good. 오늘은 탕수육의 날입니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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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저는 짝짝이의 젓가락을 받았어요.
죄송해요. 오늘은 생일 선물깡 꽤 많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해볼게요. 케이블 실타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오!
좀 사기 싫은데.
테무에서 같이 시키자.
봐봐.
이렇게 카드 케이스입니다. 짜잔, 잘 쓰겠습니다. 아, 이것도 노트북 충전 잘 되는 고속 충전기. 근데 이게 쉽게 이렇게
이게 뭔데? 풀세요?
풀배열. 나 풀배열 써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은근 편해.
아.
아, 그래. 이거 파란색 세트고 이게 마리모.
호주에서 마리모 키우는 데는 어딘데?
집에서 키울까?
응.
파란색 세트로 해가지고 이렇게 스트링도 되고 어반드레스 거.
와, 비싼 거 아니야?
이거는 동생이 선물로 준 애기들 337 제일 기대했다고 하면 다른 친구들이 사용했으니까 조금 기대했습니다.
우와. 눈이 다 치우고 하자니까 이거는 그냥 싹 타버려.
그리고 내 악기. 슝슝슝 슝 슝슝슝슝슝슝슝.
야,
저는 지금 비가 오지만 어떻게든 케밥을 먹기 위해 스탠딩 안고 커피도 포장하며 근처 케밥집 갑니다. 야, 누나야. 나름 블로그용으로 이렇게 반갈죽도 해봤는데 오늘 비 오는 날이라고 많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이거 뭐라 하지? 스피커? 스피커라 해야 되나? 게임하는데 컴퓨터 하는데 쓰기 위한 사운드바를 샀습니다. 아니라 스피커라서 약간 두 개가 분리가 된 느낌이라 좀 우당탕탕 할 때가 많아서 아예 이번에 장만을 해보자 해서 샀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다가 마이크랑 아마 스피커 꽂아서 쓸 것 같습니다. 실제로 쓰는 거는 제가 게임할 때 영상 찍겠습니다. Good! 저희가 요즘 빠진 음식 마라샹궈. 잘 먹겠습니다.
보고 잘못 말했다는데 자기가 말 실수한 거면서 저보고 뒤처리를 하라고 합니다. 아니, 이 도로에 내가 닦아야 하는 말이 어쩌냐고 하셔서 다리 놓으러 왔습니다. 우리 너굴 사장님께서는 섬에서 장사하는 너굴 녀석들은 조상이니까 상점 옆에다 다리를 놔서
약간 편집이었어, 편집된 거. 아마?
어.
다시. 오늘은 흰발깡. 짜잔. 짠!
우와, 야, 상자 짱 예뻐.
킨 재스퍼. 그러게, 진짜 상자 이쁘다, 색감이. 이거, 너무 좀 무서워. 이게 29cm에서만 파는 컬러라 해서 샀는데요.
우와, 예쁘다.
어때? 이뻐?
분홍색 안 샀었지? 맞다.
응, 약간 근데 안에가 분홍색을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안에는 분홍색?
핑크끈 해도 예쁘겠다.
근데 나 핑크색 건 샀어.
끈.
응, 끈. 그리고 이것도 와. 이 끈도 얘도 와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그 색도 잘 어울리겠는데? 아씨, 아씨.
근데 당분간은 딱딱해.
아, 그래.
응.
좀 크게 샀어야 됐네.
그래서 크게 샀어야 됐어. 이게 한 사이즈 up한 거거든, 그러니까 반 사이즈 아니고.
바지만 들어봐.
좀
어, 좀 많이 들었는데?
귀여운 그림. 테무깡을 해보겠습니다.
어. 아, 왠지 묵직하더라.
바지는 처음 사봤어.
일로 가까이 대줘야 보여.
여기 약간 반바지를 이제 더우니까 반바지를 샀는데, 이런 거.
오. 오! 예쁘다.
이쁘다.
진짜 예쁜데?
이거 18,000원 정도거든? 근데 허리가 이렇게 고무? 클 것 같아.
응.
L 샀고 나는 이쁘다, 근데 생각보다.
어, 진짜 예쁘다.
근데 얇아, 생각보다.
나도 살까? 나도 살까?
한번 너도 이거. 요즘에 엄청 테무에서 많이 보이는 원숭이.
<laughs> 내가 무슨 색?
너가 이거 했다는데.
내가 노란색? 너무 귀엽다.
응, 짜잔.
많이 닮았어.
테무.
어, 많이가 온다.
진짜 이거 많이, 많이도. 그리고 이제 핸드폰, 이거는 운동화 끈 사가지고 운동하면서 운동화 끈 달아주려고 핑크색 샀고, 핸드폰 케이스들 몇 개 샀는데, 테이프. 꽤 괜찮다길래 하나 샀고,
음, 오, 엄청 단단하다.
그러니까, 하드래, 하드 느낌. 그리고,
벗기기 힘들겠다. 예뻐!
이쁘다! 이거 기대 안 했는데 이쁘네?
진짜 예뻐.
이거 맞고,
케이스 진짜 예쁘다. 이거 날개 그거 붙이면 진짜 예쁘.
응.
아, 진짜 예쁘다.
귀엽다! 리라쿠마, 어머, 많이. 이렇게 샀습니다, 케이스. 오늘 이번 테무도 완전 성공인데?
귀엽다. 그러니까 완전 성공인데? 아, 좀 비켜봐.
성공! 오늘의 저녁은 닭갈비! 야호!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고 있어? 그랬지? 몰라. 안 되지 않아? 아, 그런가? 녹음 있긴 해. 아, 우리 세수해. 그러니까.
안 찍어도 되겠지?
<laughs>
잘 찍네?
잘 찍어 원래. 제가 진짜 똑똑하네. 이 순서가 이런데 콩콩지, 범고래, 문어, 돌고래, 코끼리, 돼지.
먹는 거 아니야? 물 없어도 돼. 오래 먹겠냐. 평생 먹. 방이 안 나와.
아야,
그지?
응.
그러면 치워줘야 돼.
고양이.
하시나 봐.
응, 핸드메이드인가? 응. 저 귀엽다, 가방. 저 핑크 색깔 가운데 거.
어떤 거? 이거?
응, 귀엽다. 엄마가 좋아하는 모자다. 아, 진짜 귀엽다.
그렇게 하면 되겠다.
응.
패키지를 하니까.
응.
예, 뽁뽁이로 안 깨지게 싸드렸어요.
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보고 싶습니다. 사실상 큰 차이는 아니어서 한번 휘둘러 보세요. 잘 안 맞으면 R로 바꿔드릴게요. 이게 S라고요? 네.
아, 네. 안 돼, 5개 남으시면 만 원이야. 많이 가져가세요. 닭강정도 샀다.
이 피터팬도 있어. 요거밖에 안 남은 거. 엄마가 그지. 화장실 갔어. 보리야. 나이가 몇 갠데? 귀여워. 자, 이거 치우자. 보리?
먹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왜 이렇게 오래?
김치 안 팔렸네?
지금 가면 되는데 안 갈래.
나 이거 빼?
보리야,
오늘은 쉬네.
너도 껴.
오전에 얘기했는데,
오빠, 푸른 색깔이야?
빨리 와.
아니지? 아니야? 우리
혼자 안 와요.
어제는 피곤해서 자기가 못 간 거고.
응.
그냥 아침부터 계속 가야 되고 막, 호비도 데려다 주고 되고, 공장도 가야 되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유, 지금이라도 당장 가고 싶고 막 이렇게 너무 피곤하네. 나 깨가지고. 나 인터넷으로
짜잔.
너무 피곤해, 지금.
보리가 앉아있는 거야?